우리 같이 함께 오늘 은혜 받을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구 절입니다. 누가 묻기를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며 어떠한 몸으로 오느냐 하리니, 어리석은 자여, 네가 뿌리는 씨가 죽지 않으면 살아나지 못하겠고, 또 네가 뿌리는 것은 장래의 형체를 뿌리는 것이 아니요 다만 밀이나 다른 것의 알맹이뿐이로되 하나님이 그 뜻대로 그에게 형체를 주시되 각 종자에게 그 형체를 주시느니라. 육체는 다 같은 육체가 아니니 하나는 사람의 육체요, 하나는 짐승의 육체요, 하나는 새의 육체요, 하나는 물고기의 육체라. 하늘에 속한 형체도 있고 땅에 속한 형체도 있으나 하늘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고 땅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나니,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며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도다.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이 심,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에 있은즉 또한 영의 몸도 있느니라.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령이 되었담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그러나 먼저는 신령한 사람이 아니요 육의 사람이요 그 다음에 신령한 사람이니라. 첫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셨느니라. 무릇 흙에 속한 자들은 저 흙에 속한 자와 같고 무릇 하늘에 속한 자들은 저 하늘에 속한 이와 같으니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으리라. 아멘. 우리가 방금 함께 읽었던 이 말씀과 같이 우리는 장차 어떤 몸을 입는다고요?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우리는 입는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가지는 놀라운 특권입니다. 여러분, 장차 우리는 하늘에서도 똑같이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가 입으면서 만나는 그 축복의 날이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열심히 이렇게 주일이면 주님 전에 올라와 주님 앞에 예배하며 그분을 믿으며 우리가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을 절대 여러분들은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잘 간직하셔서 이 다음 장차 하늘에서도 또 함께 하나님 앞에서 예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제 죽음을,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어, 부활하셔서 믿음의 자녀, 성도인 저와 여러분들에게 산 소망을 주신 우리 예수님의 부활을 여러분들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North Carolina 한인교회 성도님 여러분들도 장차 나에게 있을 부활의 그날을 기대하시고요. 또 기대하면서 부활주일을 맞을 때마다 소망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 앞에 아주 감사로 예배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대체적으로 많은 사람들은 인간이 이 세상의 생명체를 가지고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죽으면 그것이 죽음과 함께 다 끝이다 라고 이런 생각들을 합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예수님을 미, 믿으시는 여러분들도 죽음과 함께 모든, 모든 게 다 정말 세상 사람들처럼 끝이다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아니죠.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물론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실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만약 그렇게 생각하고 확신한다면 사실 예수님 믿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죽음 이후에는 반드시 영원한 생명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확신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부활절 예배에 참여해서 그 확신을 믿고 하나님 앞에 이 감사 예배를 드린다고 믿습니다. 아멘. 그래요. 성경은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로 이 절에 보시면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을 아느니라. 아멘. 그렇죠? 참으로 우리가 여기에 있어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의 처, 우리 처소를 덧입기에 간절히 사모하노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바울 사도만 이런 말을 할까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고백한다고 저는 믿습니다. 저도 그렇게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절로 삼 절에 보시면 내가 너희를 위해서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있는 곳, 나를 믿은 너희들아, 내가 있는 곳에 너희도 이 다음에 나와 함께 거기에 있게 할 거라고 예수님이 아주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이 그렇게 했으면 분명 예수님이 그 약속을 지킬까요? 안 지킬까요? 지킵니다. 우리 구약과 성경을 보면, 구약과 신약을 보면서 하나님 뭐라고 하십니까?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아들 보내시겠다면 진짜 보내시고요. 아들을 살려서 부활하시겠다고 하시면 진짜 부활시키게 하시고요. 하나님은 당신이 성경에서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실행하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그러면 성경에 우리에게 약속하신 모든 약속들은 하나님이 다 실행하실까요? 안 실행하실까요? 실행하실 겁니다. 우리는 그 사실을 믿고 우리도 그렇게 되는 것을 확신하면서 끝까지 우리의 신앙을 절대 흔들리지 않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 성경 말씀은 이처럼 우리의 죽음 뒤에 하나님께서 새롭게 창조해 놓으신 다른 세계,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고 분명하게 여러 곳에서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근데 참 놀라운 사실은 성경에 보시면 이 세계를 들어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가 거쳐야 할 관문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뭐지요? 바로 죽음입니다. 에스겔 골짜기의 뼈다귀들, 뼈다귀들이 다시 살아나서 하나님의 군대가 되었는데 그들은 죽음을 통해서 그 경험을 했습니다. 자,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사건에서도 보시면 나사로는 죽음을 통과하고 하나님의 품으로 나아가는 것을 봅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의 죽음을 통과한, 통과하신 하신 후에야 낙원으로 올라가시는 것을 우리가 신약성경에서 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꼭 반드시 기억합시다. 우리에게 장차 있을 죽음을 절대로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로, 하나님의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로 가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로 죽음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새로운 세계로 나아가는 통로일 뿐이에요. 자, 죽음은 하나의 문에 불과합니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의 죽음을 어떻게 보신다고요? 귀하게 보신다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새로운 세계로 나아가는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몸의 부활이 있다는 사실을 승낙하지만 도대체 그러면 사람이 어떻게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날 수 있는가? 라고 하는 것과 또다시 살아난 사람은 어떤 종류의 몸으로 다시 살아나는가? 라는 궁금증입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들만의 궁금증이 아니고요. 바울 사도에게도 복음을 들었던 일 세기 시대의 사람들의 동일한 궁금증 중에 하나였습니다. 삼십오 절 볼게요. 누가 묻기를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며 어떠한 몸으로 오느냐 하리리. 일 세기의 부활 얘기를 할 때 그 당시에 사람들이 무슨 생각을 했냐면, 누가 묻기를 죽은 자들이 그러면 어떻게 다시 살아납니까? 어떤 몸으로 다시 그러면 오겠습니까? 라고 했다는데, 바울 사도께서는 이 질문에 대해서 두 가지 대답을 그 시대의 일 세기 사람들에게 해주셨습니다. 첫째, 첫째는 뭐냐면 자연의 원리를 가지고 이야기하셨습니다. 삼십육 절로 사십일 절 사이인데요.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면인데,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답변으로서 각 식물의 종자들이 흙에 묻혀 썩어진 후 새로운 형체의 식물로 변화하여 생동하는 자연의 법칙을 예로 제시하면서 사람들 부활 역시 하나님의 신적인 능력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형체로, 이 지금 우리가 이 땅에 살던 이 육체 말고 이 육체는 썩어지지만 새로운 형체로 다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아멘.
저는요, 저희 아버지께서 농사를 지셨기 때문에 늘 경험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조금만 관심, 관심을 가지고 귀를 기울이면 하나님의 부활케 하시는 능력을 평소에 우리가 얼마든지 확인을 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마치 여러분, 식물의 씨앗이 해마다요, 봄에 뿌릴 때 뿌리면 땅속에 가서 죽었다가 다시 소생하는 것을 우리는, 그래서 또 새로운 열매를 늘 거두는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여러분, 똑같은 원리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부활도 역시 이와 흡사하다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죽었던 것들이 다시 움트고 살아나는 광경을 해마다 보면 목격하잖아요. 우리가 그것들을 보면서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은 죽은 자를 다시 살리는 데 대해서 전혀 우리가 의심을 품으면 그것은 진짜 어리석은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 매번 해마다 씨앗을 뿌리면 다시 그것이 소생하고 또 열매를 맺고 또 심기면 또 열매 맺는 것, 우리가 늘 삶을 통해서 보잖아요. 그게 누구의 능력이에요? 자연의 능력이라고요? No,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마찬가지로 똑같습니다. 씨는 땅에 뿌려지면 죽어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그건 다시 또 살아나요. 우리의 부활도 이와 똑같은 원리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땅에서 묻혀 죽은, 죽어간 씨앗은 그냥 그들의 모습으로 살아나는 것이 아니라 더 심히 큰 열매를 더 많이 맺으면서 그렇게 소생한다는 사실입니다. 씨는 죽어 없어졌습니다. 그러나 다시 살아날 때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 전혀 다른 모습으로 더 많은, 더 풍성한 열매를 더 좋은 것으로 맺게 하면서 더 잘 자라게 하시고 더 멋진 모습으로 풍성하게 일으켜 주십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죽음도, 우리 역시도 이와 같이 죽고 난 뒤에 우리의 부활도 완전한 모습으로 하나님과 그때는 교통하며 교제하며 그분과 함께할 수 있는 온전한 신, 온전한 모습으로 우리를 다시 새롭게 부활시켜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게 예수님인 걸 얼마나 감사하셔야 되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세상에서 조금 뭐 덜 먹고 조금 못 살고 조금 뭐 힘들고 그런 거 비교가 안 되는 겁니다. 이 다음에 장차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과 부활 때는 이 세상 그 어떤 것들도 우리를 감당할 수 없는 최고의 자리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한 그 자리에 우리를 하나님이 올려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사람 역시 죽음과 함께 우리의 지상의 몸은 물론 땅에 묻혀서 썩어집니다. 우리는 죽음으로 인해 우리의 이 모습은 또 해체될 겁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감사할 일은 뭐냐면 해체될 것이지만 부활로 인해 변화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전혀 다른 형체를 가지고 부활할 겁니다. 지금보다 훨씬 나은 몸으로 부활하고 더 나은 사람으로 부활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영원히 영생하는 것처럼 영생의 모습으로 부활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자연의 원리에서 콩을 심으면 콩 나잖아요. 벼를 심으면 또 벼가 납니다. 옥수수 심으면 역시 여러분 옥수수 나잖아요. 마찬가지로 사람은 사람으로서 부활한다는 사실입니다. 옥수수는 옥수수를, 사람은 사람을, 우리는 사람으로 다시 부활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기독교는 불교의 윤회설과는 확실히 다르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불교에서는 우리가 죽으면 이 다음에 소도 되고요, 다시 살아날 때는 개도 되고요, 별게 다 됩니다. 심지어는 자연 만물 중에 하나로 다시 난다고도 합니다. 절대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런 것의 하나로 다시 태어나는 자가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이 본래 주신 이 형체, 사람의 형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으로 우리는 부활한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이 어려움 중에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 믿고 돌아가시는 그날까지 주님과 함께 이 길을 같이 가는 겁니다. 이 사실이 없다면 왜 무엇하러 하나님 나 매주마다 여기에 와서 이렇게 예배하겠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에게는 그날이 있기에 이렇게 우리는 매주일이면 다른 사람 다 들로 산으로 놀러갈지라도 우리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는 우리가 바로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요, 이 사실을요 분명하게 못 박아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삼십육 절로 사십일 절입니다. 어리석은 자요, 네가 뿌리는 씨가 죽지 아니하면, 아니, 죽지 않으면 살아나지 못하겠고, 또 네가 뿌리는 것은 장래의 형체를 뿌리는 것이 아니요 다만 밀이나 다른 것에 알맹이 뿌리노되 하나님이 그의 뜻대로 그에게 형체를 주시되 각 종자에게 그 형체를 주시느니라. 육체는 다 같은 육체가 아니니 하나는 사람의 육체요, 하나는 짐승의 육체요, 또한 하나는 새의 육체요, 하나는 물고기의 육체라. 하늘에 속한 형체도 있고 땅에 속한 형체도 있나니 하늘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고 땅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으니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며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도 다르도다 라고 한 것처럼 각자의 영광이 다른 것처럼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형상의 영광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놓치면 절대 안 됩니다. 내가 예수님 믿으면서도 예수 믿기를 잘했구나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장차 내가 하나님의 형상을 그대로 입는 하나님의 자녀로 또 이렇게 우리가 세워진다는 사실입니다. 예수 믿, 우리가 예수님 믿은 것 제일 인생에서 잘한 거라고 믿으시면 여러분 절대로 그거는 여러분, 어, 여러분들에게 절대 어떤 아무런 아무런 어, 문제가 안 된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다 두 번, 두 번째는 하나님의 원리입니다. 또 다른 하나님의 궁금, 하나의 궁금증은 그러면 우리가 어떤 몸으로 다시 살아나느냐라는 겁니다. 과연 어떤 형체를 가지고 우리가 살아날까요? 바울 사도께서는 사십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으리라. 아멘. 우리가 다음에 부활할 때는 어디에 속한 형상으로요? 하나님 나라에, 아버지 나라의 그 하나님 나라의 형상을 입으면, 입고 그 모습으로 우리는 태어난 다시 부활한다는 사실입니다. 얼마나 감사해요. 그렇다면 여러분, 하늘에 속한 자의 형상은 그럼 뭘까요? 자, 사십이 절로 사십사 절 본문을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즉, 어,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뭐, 뭐, 뭐로? 썩지 아니한 것으로. 우리는 썩은, 죽으면 다 묻히면 썩잖아요. 그런데 부활할 때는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한 영의 몸도 있느니라. 아멘. 우리는 이렇게 부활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하는 게 아니고 누가 그렇게 하실까요? 하나님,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하셔요. 하나님 못할 게 뭐가 있어요? 그분은 전능한 분이에요. 그분이 우리를 흙으로 빚어갖고 이렇게 우리를 사람 만들어주셨는데 그분이, 그분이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는 게 아니고. 할렐루야. 여러분, 즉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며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며 강한 것으로 다시 살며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산다. 이렇게 지금 바울 사도는 표현했는데, 그렇다면 이 전체를 어떻게 볼 수 있어요? 완벽한 자체로 다시 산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여러분, 지금은 여기서 하면서는 부족해요. 늘 깨지고 부서지고 막, 막 엉터리 같은, 같은데 다시 부활할 때는 완벽한 모습으로 이렇게 우리가 다시 세워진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것은 제일 잘한 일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최고 잘한 일은 예수님 믿는 것. 왜? 예수님이 이 다음에 우리를 가장 완벽한 자로 우리들을 다시 세워주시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몸으로 부활을 시켜주실까요? 현, 현재 상태의 인간의 육체, 곧 죄로 인해 죽음을 항상 앞에 두고 있는 부족하고 연약한 육체는 하나님의 나라를 들어갈 수가 없을 뿐만 아니라 또 하나님 나라의 신령한 복을 누릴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새로운 것으로 바꿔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천국의 세계와 맞게 그 상태에 가장 적합한 형태로 우리를 하나님이 변화시켜주는 겁니다. 과연 정말 그런 상태가 될까요? 아, 우리 목사님이 오늘 너무 크게 우리들에게 막 그냥 뻥을 치시는 건 아니, no, 아닙니다. 여러분 혹시 안 믿어지세요? 그렇다면 요한 일서 삼 장 이 절을 보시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렬, 장래에 어떻게 될 것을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심이 되면 우리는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 같이 된다는 거죠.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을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라. 아멘. 여러분, 이 다음에 안 믿어지시면 예수님 나라에 가셨을 때 예수님의 그 모습 그대로 우리도 우리의 모습 속에서 그것을 볼 수 있을 거라고 확실하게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너무, 너무너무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는데요. 그렇다면요, 여러분, 이 과정을 누가 주도하실까요? 로마서 팔 장 십일 절입니다. 거기 보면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성령께서 그렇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놀라운 역사가 장차 저와 여러분 우리 앞에 있다는 사실, 이걸 반드시 기억하시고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날까지 절대 이거는 잊어먹으면 안 됩니다. 나도 예수님 같은 모습으로 그 모습으로 그 앞에서 선다는 것을 끝까지 기억하시고 이것을 온전히 믿고 의지하면서 우리 남은 생애를 아, 나는 이런 소망을 가진 자다 하고 확신하면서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거룩한 부활주일을 맞아서 장차 우리에게도 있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 신령한 몸으로 영원히 영생복락하면서 주님과 함께하는 그 자리에 그분의 모습처럼 우리도 거기에서 함께한다는 사실을 오늘 바울 사도를 통해서 이 말씀을 통해 다시 배우고 깨닫게 하셨사오니 아버지, 이 확신을 우리 마음속에 꼭 아버지 나라 갈 때까지 기억하고 있다가 그날 그 자리에서 우리 다 함께 성도님들이 함께하는 그런 축복의 자리에 우리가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